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민진입니다. 이번 영상 얇은 책 코너로 이어갈 텐데요. 책도 책이지만 일상의 행복에 관한 얘기를 좀 기분 좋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책을 골랐습니다. 들레름이라는 프랑스 작가가 쓴 크루아상 사러 가는 아침이라는 에세이집이고요. 충북대 고봉만 교수님이 번역하셨고 옮기니 말까지 모두 135쪽입니다. 크루아상 사러 가는 아침은 이 얇은 책 안에서도 한 편당 두세 장쯤 되는 에세이가 모두 34편 실려 있습니다. 그리고 제목에서도 느낄 수 있겠지만 일상의 소소한 행복에 관한 사색을 담은 글들입니다. 표지 되게 예쁘죠? 그림처럼 스웨터, 크루아상, 사과 등등 주변의 흔한 소재에 관한 작가의 경험 또 단상이 아기자기하게 들어있습니다. 책이 휴대폰보다 가벼운 것 같아요. 출퇴근하면서 외출할 때 들고 다니면서 폰 보는 대신 틈틈이 한두 편 읽으면 되게 마음이 뽀송뽀송하게 정리되는 느낌? 일상이 늘 똑같고 지루하다 이런 생각 들 때 누군가의 일상 에세이를 또 읽으면 약간의 청량감, 감수성이 좀 충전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. 그쵸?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번역본은 문학과 지성사에서 2021년에 출간한 건데 프랑스에서 처음 출간된 지가 꽤 됐습니다. 이 책이. 갈리마르 출판사에서 1997년에 출간됐거든요. 구글을 검색해 보니까 프랑스에서 100만 부 이상 팔린 에세이고 작가가 1950년생이더라고요. 그럼 지금은 70이 넘었죠. 그리고 97년 작품이니까 따져보면 이 책을 쓴 당시에도 작가가 이미 40대 후반이었던 거죠. 실제로. 책을 읽다 보면 작가의 나이와 연륜이 어느 정도 짐작이 됩니다. 여러분, 근데 이 책의 원제는 좀 길어요. 해석해보면 맥주의 첫 모금과 다른 작은 즐거움들 정도 되거든요. 21년에 국내판으로 출간된 크로아상 사러 가는 아침이라는 제목은 이 책에 담긴 첫 번째 글의 제목이더라고요. 근데 저는 우리나라 출판사에서 이번에 바꿔붙인 제목이 더 마음에 들기는 합니다.
사실 저는 크루아상도 되게 좋아하고 아침 시간도 좋아해서 딱 제목만 보고 설레서 아무 정보 없이 바로 샀던 책이었거든요. 크루아상 사러 가는 아침. 딱 직관적으로 아, 소확행에 관한 책이겠구나 했습니다. 소확행이라 하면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뜻이잖아요. 그리고 프랑스 사람들이 자주 쓰는 관용적인 표현 중에 joie de vivre라는 말이 있죠. 삶의 기쁨이라는 뜻인데 바로 그 joie de vivre 정서가 이 책에 녹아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참고로 이번 주 머니에스에 실린 제 글의 제목도 joie de vivre를 찾아라 입니다. 이번 제 글에서는 사실 소확행의 의미보다는 기쁨을 주는 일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제 경우에 모든 결심과 행동의 기준이 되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기쁨과 행복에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주제로 택했던 거였습니다. 책으로 다시 돌아갈게요. 경험상 이 보통 책 날개에 있는 작가 소개는 작가가 직접 쓰거든요. 근데 필리프 들레름은 자기소개 첫 줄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. 고흐의 여러 작품 속에 등장하는 파리의 북쪽 시골 마을 오베르쉬르우아즈에서 태어났다. 오베르쉬르우아즈가 고흐가 실제로 죽기 전에 마지막 두 달여 동안 머물렀던 곳이죠. 파리에서 북쪽으로 한 30km 정도 떨어진 교외 마을인데요. 고흐가 이 마을에 있는 밀밭에서 1890년에 권총으로 자신을 쐈습니다. 여러분, 기왕 말이 나왔으니까 고흐의 밀밭 그림 한번 보고 갈게요. 빈센트 반 고흐, 19세기 네덜란드 후기 인상주의 화가고요. 37회 아주 짧은 생을 살다 갔습니다. 살면서는 자기 그림을 딱 한 점 팔았었고요. 죽고 나서야 지금의 영광을 누리게 된 어떻게 보면 정말 비극적인 운명의 화가입니다. 자, 여러분, 1890년 고흐가 숨진 해에 그렸던 그림입니다. 제목이 하얀 집이 있는 오베르의 밀밭입니다. 정확하게 1890년 7월 27일에 고흐는 이 오베르의 밀밭에서 그림을 그리다가 발작을 일으키면서 권총으로 자신을 쐈고요. 그리고 36시간 만에 결국 숨졌습니다. 고흐가 이 오베르 마을에서 생애 마지막 두 달쯤을 살았던 건데요. 이곳에 오기 전에는 프랑스 남부 프로방스 생레미 지역에 있는 정신병원에 있었죠. 불면증, 환각 증세, 발작 등으로 고통받고 있었고, 동생 테오가 형인 고흐에게 좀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당시에 폴 가셰라는 정신과 의사가 살고 있었던 이 오베르 지역으로 고흐를 옮겨줬던 겁니다.
아마 고흐 그림으로 많이 본 인물일 거예요. 바로 이 가셰 박사는 본인 스스로가 아마추어 화가이기도 했던 미술 애호가였고요. 고흐가 오베르에 머무는 동안 서로 되게 잘 지냈다고 합니다. 고흐가 이 오베르쉬르우아즈에서 지낸 생애 마지막 두 달여 동안 그린 그림이 한 7, 80점 정도 됐대요. 그러니까 매일 최소 한 점 이상씩 그렸던 겁니다. 죽는 날까지. 책 얘기하다가 그림 얘기로 잠시 옆길로 샜지만 이렇게 그림 보면서 화가에 얽힌 얘기 읽고 아는 게 저의 또 소소한 행복이기도 해서 여러분들과 동행하는 의미에서 일부러 나눠봤습니다. 이 필리프 들레름 작가가 고흐가 살았던 곳에서 태어났다고 자신을 소개해둔 걸 보면은 아, 이 사람도 그림 좋아할 것 같다 생각을 했었거든요. 실제로 그래서 작가가 화집 얘기도 하고 화가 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 이 들레름 작가는 중학교에서 문학교사도 했고 또 출판사에서도 일하고 있다고 소개되어 있는데 에세이를 읽어보면요. 되게 친근하고 일상적인 소재를 자신의 문학적인 감수성과 잘 버무려서 시적으로 표현해둔 문장들이 되게 많습니다. 예를 들면 햇빛이 토마토 위에 잠들어 있다 거나 제가 프랑스어 원문은 못 봤고 우리말 번역으로 읽은 거지만 저는 이 대목이 되게 좋았습니다, 여러분. 멈춰있는 정원이라는 에세이 속에 나오는 문장인데요. 바람 한 점 없는 날씨, 햇빛마저 움직이지 않고 토마토 위에 잠들어 있다. 표현이 참 근사하죠. 막 되게 윤기나는 토마토가 햇살을 받으면서 매달려 있는 장면이 상상이 막 되잖아요. 여러분, 본격적으로 이 에세이 글감 몇 개 짚어보면서 함께 행복 충전을 좀 해보겠습니다. 말씀드렸듯이 첫 에세이 제목이 크루아상 사러 가는 아침입니다. 작가가 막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베이커리에 크루아상을 사러 가면서 느끼는 행복감에 대한 글인데 그 얼마나 좋으면 그 빵가게로 가는 길에서 내딛는 걸음걸음이 축제다라는 표현을 해놨어요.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크루아상 5개랑 바게트 하나를 봉투에 담아서 막 들고 오는데 막 해가 뜨기 시작했나 봐요. 그 광경을 이렇게 표현한 거죠. 어디더라? 여기 황금빛 햇살을 온몸에 받으며 푸른빛과 잿빛을 그리고 사라져가는 장밋빛을 가로지른다. 그러면서 마지막 문장이 어떻게 이어지냐면요.
다시 하루가 시작되고 있다. 그러나 어쩌나 당신은 이미 하루 중 가장 좋은 부분을 먹어버렸으니. 하루 중에 가장 좋은 게 새벽에 일어나서 베이커리에 가서 사온 크루아상을 먹는 거란 거죠. 여러분, 저도 파리 갔을 때 아직 해가 안 떴는데 호텔 창가에서 보니까 호텔 앞 베이커리에 그 오렌지빛 불이 딱 들어왔더라고요. 그때 저는 아, 여기가 파리구나. 진짜 행복하다. 얼른 내려가서 빵 사 먹어야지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작가의 이 마음이 너무나 공감됩니다, 여러분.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크루아상을 구워서 커피랑 함께 먹으면서 신문이나 책을 보면서 아침을 시작하는 기분이 진짜 좋거든요. 크루아상은 정말 아침에 먹어야 됩니다. 크루아상. 크러스트가 막 떨어지기는 하는데 진짜 buttery하고 고소하고 에스프레소나 블랙커피랑 같이 먹으면 정말 풍요롭고 완벽한 하루의 시작입니다, 여러분. 권해드려 봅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러분, 원제에 들어가 있던 그 첫 맥주 한 모금이라는 에세이, 이것도 작가가 맥주를 마시는 기쁨에 대해서 쓴 글인데 첫 문장이 이래요. 중요한 것은 딱 한 모금이다. 그리고 마시면 마실수록 기쁨이 줄어든다는 거죠. 여러분, 진짜 되게 열심히 일한 뒤에 시원한 맥주를 냉장고에서 딱 꺼내서 이렇게 한 모금 마시면 그 첫 모금이 진짜 맛있더라고요, 저는. <clears throat> 그러면서 스스로 잘했어! 하고 격려합니다. 저는 맥주는 라거보다는 에일을 좋아하는 편이어서 보통 이렇게 카메라 보고 막 혼자서 떠드는 영상을 찍고 나면 말을 많이 했기 때문에 목이 타거든요. 그래서 카메라 끄고 나면 종종 벌컥벌컥 마십니다, 맥주를.
사과에 대한 글이 있는데 이 작가 집에는 지하 저장고가 있고 또 거기에 사과가 있나 봐요. 어느 날 그 사과 냄새를 맡으면서 쓴 단상인 것 같은데 사과 냄새는 부서지는 파도와 같다. 이토록 자극적이고 달콤한 유년의 향내를 어떻게 그토록 오랫동안 잊고 살 수 있었을까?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. 저는 이 사과를 보면 문득문득 학창시절이 떠오르는데요. 엄마가 학교에서 친구랑 나눠 먹으라고 사과를 하나씩 넣어주셨거든요. 근데 그때 사과의 한 절반쯤까지 칼집을 내서 가거든요. 그러면 반으로 쪼개기가 엄청 쉬워지거든요. 이렇게. 오, 대박이죠? <laughs> 그래서 친구 앞에서 제가 딱 쪼개는 거예요. 그래서 반씩 나눠 먹으면 왠지 스스로 엄청 멋있고 다정한 사람이 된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. 언젠가는 이 사과에 미리 칼집을 내온 걸 모르는 어떤 친구가 제가 이렇게 탁 쪼개니까 와, 너 진짜 힘세다. 어떻게 그걸 그렇게 반으로 딱 쪼개냐? 했던 기억도 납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은근 재밌습니다. 근데 이 칼집을 안 내고도 쪼갤 수 있으면 더 멋질 것 같기도 해요. 남자분들은 힘이 세서 혹시 가능한가요? 아무튼. 자, 여러분, 이번에 이 얇은 책 영상이기는 했지만 핑계 삼아 막 그림 얘기도 하고 먹을 거 얘기도 했습니다. 사실 저는 그냥 우리가 언제나 지향해야 할 것이 바로 이렇게 일상적으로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소소한 행복이 아닐까 하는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그 소소하고 평범한 순간에도 의미를 부여하면 사실 기분 좋을 일이 되게 많습니다. 그쵸? 거시적으로 일하는 능력을 개발하고 돈을 더 많이 벌고 그런 목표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과는 또 별개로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는 것도 사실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키워야 하는 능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우리가 사는 게 좀 지루하게 느껴지는 때도 있잖아요, 솔직히. 그럴 때는 이렇게 나의 일상적인 순간들을 좀 의미 있고 예쁘게 자신의 글로 풀어보는 시도를 해보는 것도 권해드립니다. 에세이의 가장 좋은 소재는 기본적으로 일상 속 경험이거든요. 내가 주인공이 되는 글, 일기든 다이어리든 끄적여 보면서 나의 일상을 음미하고 또 작은 기쁨을 느껴보는 일, 좋은 리프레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그럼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로 함께해 주시길 기다리겠습니다. 편안하시고요. 웨이투고 파이팅입니다.